네, 일주론 사주 중급 강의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제 정축일주가 되겠습니다. 정축일주 한번 보시죠. 어, 이제 오늘 강의가 이제 중급 과정이기 때문에요. 어, 이제 사전에 이제 이 정도 학습이 됐으면 이제 제 강의를 조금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천간지지론, 그 다음에 오행의 생극제화, 육친론, 지장간, 신강신약, 십이운성, 형충회합 요 정도입니다. 예. <clears throat> 자, 정축일주 지장간은 이제 계신기죠. 예. 정축의 축토 안에는 이제 편관, 편재, 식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정화 입장에서 이제 계수는 이거는 이제 편관이 되겠죠. 편, 신금은 편재, 이건 기토는 식신입니다. 정축일주 조금 내성적이고 정축일주 삶이 이렇게 정적으로 조용하게 큰 변화 없이 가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clears throat> 일지에 이제 어, 축토라고 하는 어떤 형살의 기본이 깔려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정축일주가 이제 정화가 축토를 보면은 묘에 있죠. 예. 십이운성 보시게 되면 이제 정화하고 정화, 여기 정화가 여기 있죠. 예. 축토가 여기 있습니다. 정화는 이제 음의 천간이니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쭉 돌아서 여기 축토로 오면 이제 여기 묘가가 되겠죠. 자, 묘는 이 땅에 묻었다는 거죠. 묻었는데 뭐를 묻었느냐? 편재를 묻었고 편관을 묻었어요. 그 다음에 식신이죠. 어, 식신은 이제 여명 입장에서는 자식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어, 묘자 묘궁, 그래서 지금 식신 여기 있죠, 그죠? 식신 묘자 묘궁. 예. 일단 식신이 이제 어, 묘자니까 이거는 이제 활동의 어떤 제한성이 있다. 그리고 어, 여명 입장에서는 자식이니까 자식을 묻었으니까 일단은 뭐 사연이 있겠죠. 일지가 재고귀인이에요. 축토는 어, 신금, 그러니까 신금이 여기가 이제 그 편재인데 이게 이제 고장지에 들어가 있는 거죠. 예, 근데 축토는 금의 고장지죠, 그죠? 예, 금의 고장지, 재고귀인입니다. 재고귀인이라고 한다는 얘기는 재적인 성취, 성취욕이 좀 강하고, 그리고 이제 향후에 어, 금, 재적인 성취의 능력이 좀 굉장히 좀 어, 발달한 그런 일주로 볼 수가 있고요.
진정한 재고귀인은 요 세 개밖에 없어요. 정축일주, 그 다음에 신미일주, 임술일주. 자, 신금 입장에서 미토, 요 미토는 목의 고장지족이죠. 신미일주에 당연히 재고귀인. 술토는 화의 고장지죠. 임수 입장에서는 요거는 재성이죠. 똑같이 재고귀인이에요. 뭐 다른 <clears throat> 일지, 진술충미를 깔고 있는 중에서도 재고귀인이라고도 하기는 하지만 진정한 재고귀인은 정축, 신미, 임술 요거 딱 세 개밖에 없어요. 논리적으로는 분명히 그렇습니다. 그래서 재고귀인을 이제 좀 이해할 필요가 있고, 이제 정축일주에 대해서는 아, 재적 성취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축일주가 이제 관성이 대좌 묘궁이죠. 이 관대지에 있다는 얘기는 공적인 업무를 하는 거예요. 옛날로 치면은 과거시험 합격입니다. 그래서 정축일주는 사적인 기업보다는 공적인 직장에 들어가는 게 매우 유리합니다. 예, 매우 유리해요. 힘들어도 그쪽 계통으로 가는 게 맞아요. 편재, 신금이 축토를 보면은 이거는 양좌가 되겠죠. 그죠? 양은 기를 양자입니다. 자, 기르고 교화하고 양육하고 교육시키는 건데 이거는 그죠? 양좌에서 묘죠. 누구를 이렇게 하는데 어, 굉장히 정적인 분위기예요. 그러면 어떤 직업이죠? 가장 와닿는 게 교육계통, 의료계통이겠죠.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편재는 이제 여자가 되는, 그러니까 남명 입장에서는 남명 정축일주는 교육이나 의료계통에 있는 부인을 얻는 게 가장 이상적인 것이고, 여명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대좌 묘궁, 어떤 일? 교육, 의료계통, 군인, 경찰, 종교인, 이러한 남자를 배우자로 얻는 게 정축일주 여명에는 가장 좋은 겁니다. 그렇지 않은 남자를 만나게 되면 인생이 아주 버라이어티합니다. 예, 버라이어티예요. 그러니까 정축일주 여명은 어 이제 그쪽 계통 대좌 묘궁의 어떤 남자를 얻어야 삶이 편안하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화의 진신은 임수, 갑목, 경금입니다. 요거는 이제 이러한 천간이 정화 입장에서 도움을 주겠죠. 자, 정축일주인데 이제 이건 일, 아까 요거는 일주론일 뿐인 것이고요. 이거는 요런, 요런 성향은 뭐냐면 이게 이제 이게 요걸 무토로 보고 이걸 이제 정화로 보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보는 건데, 일단 정화 입장에서 무토를 보는 거는 좋은 겁니다. 이제 원래 정화가 등촉과 촛불 이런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정화 입장에서 이제 천간에 어떤 글자가 있느냐를 이렇게 살펴보는 겁니다. 중급 과정이기 때문에 좀 빨리빨리 진행될 수 있어요. 일단 먼저 이제 갑이 되겠죠. 갑목부터 시작해서 자, 이걸 대입을 해보는 건데, 이런 거는 이제 요런 내용을 좀 볼 필요가 있어요. 뭐냐면, 자, 보시게 되면 정화가 이제 이게 갑목을 보는 겁니다. 그럼 유신유화라고 해서 이거 굉장히 좋은 거예요. 갑목을. 이건 뭐냐면 이제 그 정화는 갑목이 있어야, 뗄나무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요 시, 요 시는 이제 땔감을 의미해요. 그래서 요 유신, 유신이 있어야, 신이 있어야 불이 있는 거죠. 뗄나무가 있어야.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인성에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정화가 갑목을 보면 굉장히 학업 능력이 우수합니다. 예, 그래서 유신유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정화가 을목을 보면은 갑목보다는 을목을, 그러니까 을목보다는 갑목을 보는 게 좋아요. 을목은 이거는 건시예요. 이것도, 이것도 뗄나무 시자인데 마른 뗄나무가 막 열을 확 올라, 올라가게 해서 그냥 한 방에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크게 정화 입장에서 을목은 어, 어, 갑목보다는 조금 도움은 좀 덜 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정화가 병화를 보는 거, 이거 괜찮아요. 예, 괜찮습니다. 항아분월 이렇게 얘기합니다. 빠른 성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정화가 정화를 보는 것, 불길이 두 개가 이제 타오르는 거죠. 그래서 항아분월 이렇게 열심히 빠른 성과를 낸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 이제 이제 그래서 보면은 정화가 병화를 보나 정화를 보나 이게 다 나름대로 괜찮아요. 항아분월, 양화위염. 그래서 이제 기선제압 이렇게 이제 좀 속전속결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화유로. 아까 제가 요거 이제 유화유로에서 요게 지금 요게 이제 유화유로예요. 아까 제가 요걸 이거 이제 요, 이걸 봤을 때 이거는 이제 무, 무토로 보는 거죠. 이거는 이제 사기, 사기 그릇, 도자기로 보는 거고, 요거는 이제 정화예요. 등촉화. 이렇게 유화유로. 예. 그래서 이제 이러한 어떤 도자기 안에 화로가 있는 거죠. 유화유로. 그래서 이거는 나름대로 굉장히 그 정화가 무토를 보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유화유로. 예. 정화가 무토를 보면 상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뭐냐면 자기의 능력을 이제 외부로 펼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정화가 기토 보는 거는 뭐 크게 도움이 되진 않아요. 예, 이것은.
그 다음에 이제 정화가 경금 보는 거, 이거 아주 중요한 건데요. 이건 활현진금. 자, 불을, 이, 저, 이 정화의 역할은, 이거는 이제, 어, 쇠를 녹여서, 녹여서 아주 정말 진정한 보석금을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능력을 발휘를 하는 겁니다. 활현진금이에요. 그래서 정화가 경금을 보는 거는 매우 좋고, 지금 이거는, 요거는 지금 정재가 되겠죠. 그죠? 정화가 경금을 보는 거는 재성을 보는 거고, 남명 입장에서는 반듯한 여자를 얻는 건데, 이 활현진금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축일주는 어, 경금을 보는 것이 아주 좋다. 신금을 보면, 자, 정화가 신금, 이건 신금은 보석금이죠. 이걸 갖다가 녹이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아주 이미 다 만들어진 보석금, 반지, 어, 이런 칼, 이런 거를 녹이는 거죠. 그러니까 좋을 게 하나도 없죠. 그래서 소회주옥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회주옥. 훼손을 시켜요. 불로. 뭐를? 주옥을. 크게 좋을 거 없습니다. 정화가 임수 보는 거는 괜찮아요. 성기득사 이렇게 해서 이제 이거는 관성, 정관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 직장 상사나 어, 귀인의 조력이다. 직업적으로도 굉장히 유리합니다. 정축일주가 임수를 받다. 천간에 잘 떠 임수가 있다. 그럼 반듯한 직장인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계수를 보는 건 조금 임수보다 좀 약해요. 이거는 뭐냐면 계수는 하늘에서 떨어지는 비죠. 이 정화를 갖다가 불을 끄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능력을 이제 잘 못하게 나가게 하는 역할을 하죠. 계수가. 그러니까 정화 입장에서 계수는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예, 하나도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지금 정화 입장 천간 열두 개를 이제, 아, 열 개를 얘기를 했, 했는데, 이제 그 중에서도 정리를 한다면 갑목 좋아요. 예. 그 다음에 경금. 자, 이거는 정인이죠, 그죠? 자, 이거는 정재예요. 그죠? 정재. 그 다음에 임수 좋습니다. 임수. 이건 정관이죠. 그러니까 이제 정축일주에서는 갑목, 그 다음에 임수, 그 다음에 경금, 이렇게 보면 이런 것들이 정축일주인데 천간에 갑목, 경금, 임수가 이렇게 잘 떠 있다. 잘 떠 있다는 얘기는 지지의 통근을 해서 힘을 얻고 있고, 또 합생의 형태, 합생이라는 거는 이제 이 천간오합, 갑기일경, 병신, 정인, 무계합의 이런 합생의 구조로 갖춰져 있다고 한다면은 굉장히, 근데 이제 자, 갑목이 있다 그러면 그럼 축토의 지장간은 개신기죠. 이미 갑기합을 하고 있죠. 이런 경우에는 어쨌든 학업적인 능력을 어, 인정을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정축일주는 어, 갑목이 있다 그러면은 학업, 경금이 있다 그러면 재성, 임수가 있다 그러면 관성에 대해서 아주 유리한 정축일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천간 열 개를 했죠. 그 다음에 지지, 이제, 이제 자부터 시작합니다. 자. 자가 여기에 있든지 아니면 아까 천간도 여기 있든지 운에서 들어오든지 마찬가지예요. 예. 사주 원국이 없으면 운에서라도 들어오면 그 운이 들어오는 기간 동안에 작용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자가 있다 그러면 붙어 있으면 합이 되죠. 자축 합이 되면 이거는 좀 약간 답답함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건 식, 진로, 이건 이제 식신이니까, 그다음에 관성, 진로와 관성에 조금 답답함이 있다. 어느 경우에 정축일주가 붙어 있는 자가 있을 때, 자가 여기 있든지 여기 있든지. 그런데 만약에 떨어져 있다 그러면 이거는 해당 사항이 없죠. 이거는 합의 성립이 되지가 않아요. 원합은, 그죠? 예. 그런데 운에서, 운에서 만약에 자대운이다, 세운에서 자가 들어왔다, 이거는 공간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쭉 가서 움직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합이 돼요. 이거는 당연히 작동이 됩니다. 축, 축축 뭐 없죠? 예. 지지는 형충회합으로 작동이 됩니다. 형충회합. 자, 형충회합인데 이거는 형은 아시죠? 인신사 축술미. 그 다음에 충은 육충, 회는 삼합 방합을 의미하고 합은 육합인데, 이러한 경우에 작동이 돼요. 지지는. 자축, 인, 인축 뭐 없죠? 작용력이 없어요. 자축인 묘, 묘축도 없죠? 예, 그러니까 작용하지 않는 겁니다. 진, 이거는 이제 파인데 깨트를 파니까 이거는 약간 뭐 이제 본인이 좀 약간 일이 좀 안 풀리는 정도, 만약에 뭐 축진파 정도 있다 그러면은 뭐 좀 평소에 조금 이제 그런 부분이 있는, 있는 정도지 뭐 크게 염려할 정도는 아닙니다. 진, 사, 사축, 사유축인데 유가 빠졌죠. 이건 좀 작용력이 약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자축이며 진, 사, 오, 축, 오 이건 없죠. 이거는 이제 원진 정도인데 원진도 여기 여기 있거나 이럴 때 운에서 재차 축이나 오가 올 때 원진 작용 정도가 있지만 뭐 여기 뭐 떨어져 있으면은 그런 작용력 거의 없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예. 자축, 인묘, 진, 사, 오, 미, 축미, 충이죠. 자, 이거는 작동이 되어기죠. 어, 여기 미토가 있으면 원충이어서 작용하지는 않지만 어쨌든 붙어 있다고 한다 그러면 작용은 하지만 평소에는 작용하지 않아요. 그럼 어느 경우에 운에서, 대운이나 세운에서 축이나 미토가 올 때 작용을 하는데, 충이 되면 축토의 지장간 계신기, 미토의 지장간 정을기죠. 이것들이 나와서 여기에 천간 오합의 형태로 합이, 합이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합이 되는 천간이 있다고 한다면 얘네들은 실로 봅니다. 어느, 어느 때, 운에서만 올 때 해당이 되지 평상시에는 작용력이 없어요. 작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충이 있다고 해서 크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항상 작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신, 없죠. 예. 신, 유, 유축, 이건 사유축의, 이건 반합이죠. 그죠? 유축, 이거는 작동이 돼요. 사유축의, 유축이잖아요. 그죠? 이거는 그 금이니까 이건 재죠. 재성의 합이죠. 이거는, 이거는, 이건 득으로 보는 겁니다. 득이에요. 재적 성취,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정유일주가 만약에 축 옆에 유가 있다, 이렇게 되면 재물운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왜? 합의 구조가 되어 있죠. 육합에서 반합. 이건 제가 득이라고 했죠. 그죠? 득. 계속 합의 구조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재적인 유입이 들어오는 사주예요. 그러니까 이거 굉장히 좋은 겁니다. 이렇게 합이 돼야 돼요. 삼합의 반합이 굉장히 좋은, 오히려 삼합보다 반합이 더, 더 좋을 수도 있어요. 훨씬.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계속 합의 구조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득이 계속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여기 있으면 그런 작용이 없겠죠. 이거는 멀리 있으니까, 그죠? 약해요, 작용력이. 그런데 운에서 만약에 유가 들어왔다. 마찬가지로 이것도 득이에요. 세, 대운 십 년, 어, 세운 일 년 동안의 재적 성취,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뭘로? 식신으로 인한 거죠. 축이니까 기토. 내가 활동을 해서 돈을 버는 거예요. 예, 유가 있으면. 정축일주가 축토 옆에 유를 보는 거는 매우 좋은 거다. 예, 유, 술, 축술, 이거는 이제 형살이 되겠죠. 예, 형살도 작용력이 강합니다. 자, 이렇게 이제 축 옆에 술이 붙어 있으면 당연히 평소에는 작동하지가 않는다 그랬죠. 제가 어느 경우에 운에서 술토나 축이 올 때 그 기간 동안에만 작동이 되면 술토의 지장간 뭐죠? 신정무죠. 여기랑 이제 합의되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신정무, 병신, 정임합, 무계합, 축토, 여기는 무계합, 병신합, 갑기합. 드러난 천간이 있으면 드러난 천간은 실로 보는 겁니다. 이런 복잡한 양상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어, 정축일주가 옆에 술월에 태어났다 아니면 술시에 태어난 정축일주는 축술이 올 때 많은 변화가 있는 기간이 됩니다. 술해. 자, 축해 뭐 없죠? 예, 변동이 없어요. 작용력이 없는 거죠. 예. 정축일주 여기까지 오늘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